아니 최근에 그 아이들이 엄마를 엄청 자랑스러워했다라는.
근데 최근에 그 케데헌이 떴잖아요.
네.
그게 이제 어쨌든 아이돌의 계보를 살짝 살짝 보여주면서 약간 S.E.S 같은 그 그룹이 살짝 보여지고 해요.
그렇지, 그랬구나.
그리고 그렇게 뭐 모티브가 됐다 해서 이런 것들도 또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야.
문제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몇 년 전에 팬한테 선물로 받은 건데요.
네.
받을 당시 진짜 감동했어요. 근데 그 후로 이제 좀 바라보기만 하는 물건이에요.
네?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바라볼 수밖에 없다고요?
네, 바라만 보고 있어서 좀 안타까운.
이건 이거지. 바라만 보고 이걸 틀지 못하잖아, 틀지를.
이걸 왜 정리를 하셨어요? 이거 걸어놓으면 되는데 이거 사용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바라볼 수밖에 없다?
바라볼 수밖에 없다. 일단 갑시다. 일단 갑시다. 이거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야, 이거 어렵네. 아니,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어렵지 않아요?
저쪽에 있지 않을까?
아, 좀 이렇게 산책하시면 안 되고요.
아, 그래요? 아, 빨리 해야 돼요?
아니, 빨리빨리 좀 해주셔야죠.
아, 예.
아, 나 참.
이거 아닌가?
아니, 속눈썹인데, 그거.
아, 속눈썹.
예, 속눈썹. 아무거나 주우시면 안 되고요.
아, 이거다.
뭐요?
이거. 아, 알람 시계.
아, 이거 아니야. 아, 대충 아무거나 측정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죄송한데요. 빨리 좀 선택 좀
예.
여기
해주세요.
저희 지금 아, 이거 맞아요?
했잖아요. 예.
털펜이 갑니까? 예.
아, 되게 귀찮아하시는 거 같아요.
이걸로 가죠, 이걸로.
갑니다.
네, 저 줄 서주세요.
아니, 저 일단 우리 저 태준 씨가 갖고 온 거 비키니인데.
이거 왜 바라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건지.
태준 씨 왜 갖고 오셨어요?
일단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게 위험합니까?
펼치지 마요, 태준 씨.
아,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 파도에 큰일 납니다.
맞습니까, 이거? 정답? 아, 태준 씨
자,
나와주세요.
저쪽 보아 씨 뒤로 좀 가서 서주세요.
네.
이거 정답이네. 이거는
왜 이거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소재는 좋은데 너무 꽃이에요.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꽃이에요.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와요, 나와.
본인이 산 거예요?
빠져, 빠져.
진짜 이거 입으세요?
네.
사용하세요?
아, 이거 본인이 사신 거예요?
네.
언제요?
몇 년 전에.
어디서?
괌에서?
누구랑?
자, 지금 전현무 재밌다. 전현무 재밌다.
가족들이랑.
가족들이랑.
네.
자, 다음. 예. 이거는 아까 그 진짜 귀한 앨범인데 서태지와 아이들 이게 진짜 저 베스트 앨범이거든요.
이게 LP판이라 혹시 틀 수 없으니까 LP판.
귀한 앨범이에요. 이거.
사실 이거는 저 LP 또 들고 있잖아요.
예,
네, 보아 씨가.
그 묶음인데 이렇게 따로 가져오셔가지고.
네.
그러면 보아 씨가 이쪽으로 와요.
아, 보아 씨가 같이 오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둘이 너무 같은 물건을 가져왔잖아요.
맞나 보다.
자, 이거 맞습니까?
맞아?
맞대요. 아, 이거예요?
아, 이거예요?
요즘 이거 듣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사실 이제 제가 서태지와 아이들 팬이었던 걸 알고 저희 팬들이 이걸 선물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 S.E.S LP판도 솔직히 나와 있는지 몰랐어요, 저는.
야, 저도 이거 S.E.S LP판은 처음 보거든요.
이게 이제 일본에서 이렇게 나온 거더라고요.
예.
이거를.
야, 이게 저 팬 여러분들이 진짜 귀한 선물 해주셨네요.
예. 근데 이거를 들어보고 싶어도 집에 LP 플레이어가 없어서 몇 년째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는.
플레이 할 수 있는 장치 없죠?
아, 저희가 그래서 좀 그 LP 플레이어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들어볼 수 있는
어디 있습니까?
그래요?
예. 여기 저 압력거리 한번 있는데 S.E.S 노래부터 한번. 아, 그럼요.
드디어.
됐다, 됐다.
비치. 아, 이 LP를.
볼륨 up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야, 이거 좋아하는데.
어!
춤 어떻게 하죠?
아, 기억 안 나요.
야, 이 LP판을 진짜.
잠시만요.
너무 좋다. 옛날 노래 들으니까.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물건은 저희 엄마는 이제 보면은 무조건 빨리 그걸 버리지 뭐하러 갖고 있냐 이러는 물건인데 이제 저희 남편은 절대 버리지 말아라.
오호.
너랑 너무 잘 어울린다.
나왔네요.
반지예요. 아까 그 저 전 남자친구하고 왜요?
아니야, 이 코트예요. 네?
왜?
잘 어울릴 것 같잖아요.
이런 거 아닐까? 이런 거? 약간 좀 이거 좀 그렇잖아. 숭하잖아 좀. 이거 좀 민망하다.
맞죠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자, 그럼 한 분 한 분씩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우리 저 태준 씨.
네.
어머님은 버리라고 했는데 남편은 버리지 말라고 했던.
그러니까 일단 누나가 이걸 입으면 저는 되게 실망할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저기요, 그 남편도 싫어할 것 같잖아요.
아까부터 이상하시네. 그.
그러니까 좀 실망할 것 같아서.
상당히 이게 좀 시스루네요.
네, 약간 근데 남편은 그래서 버리지 말라고 하는 거죠.
너무
아, 그래서 어머님은 좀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좀 그렇다 그래서 남사스럽다 버리라고 하고 남편은 그래도 가지고 있으라고.
남사스럽다. 이거 입었으면 좋겠다는.
어때요?
사실
아니에요?
남편도 싫어해.
아, 우리 예.
아, 저 이거 이거 갖고 왔는데.
아, 이건 뭐야?
아, 이거 그럴 수 있겠네.
네, 이건 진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남편이 좋아하려면 안
근데 남편분이 봤을 때는 다 모두
이뻐 보이니까. 어때요?
우와. 아니 왜 이렇게 잘 맞추지? 아니 진짜 팬 아니에요, 진짜?
네. 유진 팬이네.
아 이거 유진 씨 이거 뭡니까 이거 진짜.
진짜 팬이고.
아니 이 옷은 사실 제가 예전에 진짜 진짜 좋아해라는 드라마 할 때 완전 강원도 산골 시골 처녀 역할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가내복으로 입었던 바지인데 사실 이거랑 비슷한 게 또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가져와서 집에서 정말 잠옷을 입었어요. 근데 하나는 정말 너무 해져서 버렸고 그 버릴 때도 혼났어요, 남편한테.
네.
왜 버리냐고.
남편이 좋아해요.
네. 이거 입은 게 그냥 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버리지 말라고.
네.
이분이 좋아하신다는 거죠?
아 좋아. 아 좋아.
아 이걸 그래서 갖고 있어요?
지금도 버리고 싶어요.
네.
더 이상 입고 싶지 않고. 근데 허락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아, 남편한테?
네, 버려도 되는지. 아니 근데 이거 주면은 뭐 어디다 쓰시게?
본인이 입으려고 그러는 거죠, 뭐. 본인이 입으려고 그러는 거죠, 뭐.
아니, 그게 뭐 하시는 거예요? 막 던지지 마. 그냥 비키니 좀 내려놔요, 그래도. 아니, 왜 아까부터 자꾸 비키니만 들고 와요, 그거. 그 하여튼 그쪽 세 명 제일 이상해요. 예? 아, 자꾸 옷을 그런 것만 찾아다니고 말이야.
소재가 매력.
아니, 정답하고 상관없이 자꾸 그런 것만 찾아다녀.
제발 이걸 정답하면 안 될까요?
예? 아, 나 참 정말. 아, 그래서 이것도 좀 가져가시겠다고.
아니요, 저 정말 허락받고 버릴 수 있으면 버리고 싶어요.
한번 어떻게 허락을 좀 한번 받아볼까요?
문자라도 보내볼까요?
한번 좀 예, 한번 전화 한번 해보세요. 주인께서, 예? 그렇죠, 그렇죠.
뭐라고 받으실지 궁금해요.
여보세요?
오빠 난데.
어.
지금 방송 중이야.
아유, 그게 왜 얘기했어요? 아, 유진 씨.
너무하네.
아, 너무하시네. 이거 뻔히 알면서.
애칭 같은 게 있나 보다.
아, 이거 방송 중이야를 바로 얘기하시네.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아, 아니 지금 애기 그 기는 연습시키고 있는데.
네.
아, 그래. 아, 지금 저 아이하고 지금 육아하시고 계시군요.
네네네.
아, 저기 기태영 씨.
예,
이 바지 혹시 아세요? 꽃바지, 그 분홍색 바지.
오빠가 좋아하는 나 그 잠옷 바지.
잠옷 바지.
꽃바지요.
예, 예. 이거를 지금 저 유진 씨는 오늘 나온 김에 좀 정리를 하고 가고 싶다고 하는데 이거 좀 기태영 씨 허락을 맡아야 된다고.
안 됩니다, 그거. 안 됩니다, 그거.
어? 왜요?
아니, 왜요?
왜요?
아, 이상한
아니, 왜요?
이상한데요?
남대문에 가면 저것도.
아니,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지인데.
이걸 왜 좋아하세요?
아니, 제 와이프한테 너무 잘 어울리고 그 연애 시작 때 그 우연히 집에 놀러 갔을 때 입고 있는 모습 보고 제가 반했던 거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구나.
나 진짜 이거 버리면 안 돼?
아니 근데 버려도 누가 가져갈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있어요, 있어요. 오민석 씨.
눈을 시퍼렇게 뜨고
오민석 씨가.
오민석 씨 지금 입을 태세예요.
아니, 안 돼, 안 돼. 더 안 되겠어.
더 안 되겠어.
아니, 이 바지 절대 안 됩니까, 태영 씨?
예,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참.
기태영 씨, 저 부탁 있는데요. 오나의 요정 좀 불러주시면 안 돼요?
오나의 요정이요?
네네네.
타이틀곡.
미안해.
아, 우리 애기가
아, 애기도 좀 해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예, 스타트, 스타트.
예. 우리 서로만 바라보지 말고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너는 내 손.
자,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기태영 씨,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태영 씨 하여튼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태영 씨가. 야, 그럼 또 이거 안 되겠네요.
아, 실패했네요.
아니, 그 두 개 다 맞추셨는데.
두 개 다 못 가져가지고.
오민석 씨 뭐 다른 걸 나중에 하나.
네, 오민석 씨가 다음 한번 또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소정의 선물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뭐 이것저것 만드는 걸 좋아해요, 손으로. 최근에 좀 심혈을 기울여서 오랜 시간 투자해서 만든 물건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상우 씨 한번.
뱅글인가?
이런 거 말고, 이거 말고 조잡스럽잖아요.
이거 만든 거.
뭔가 그것도 형이 또 맞출 것 같아.
이거?
네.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잠깐만. 비키니 누가 여기다
아, 이제 이상우 씨 물건인 줄 알고.
아, 이거 좀. 아, 여기다 또 이상우 씨가 뭐가 됩니까, 이거 지금.
언제 또 집을지 모르잖아요.
아, 자, 한번 한번 볼게요. 현무 씨하고 풍 씨.
네네.
뭐가 좋으셨어요?
이거 판매용으로는 이렇게 못 만듭니다.
그래요?
누가 사겠습니까?
클레오파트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조잡스러워가지고 이게 사실 본인의 어떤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아, 밉상이에요.
아, 상당히 아주 밉상이에요, 진짜.
오! 예. 아니, 약간 조금은 이제 본인이 열심히 노력을 하. 본인이 열심히 노력을 하.
아, 일단 그냥 전현무 씨랑 말을 섞기가 싫죠.
저 다이어리 가져왔는데 여기 너무 예쁜 사진이 많아요.
어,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참 예전에 스티커 사진.
소희 씨다, 소희 씨.
네, 맞아요.
이거 저 한참 유행할 때.
네.
그다음에 여기 또 뭐가 있냐면
되게 욕심이 많은 분이에요.
지금 나랑 뽀뽀할 뻔한 거 아니에요? 예? 우리 S.E.S가 98년 1월 22일 날 드디어 첫 1위. 와. 이거 참.
98년 무슨 노래였죠?
압력.
압력을.
압력을이 이게 1위를 한 날이에요.
아.
한참 정말.
어!
왜요, 왜요?
왜?
어, 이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남수부?
아니에요.
이거 어머, 이거 못 뺐구나.
옛날 남수부? 누구야?
맞네, 맞네, 맞아.
못 뺐어. 내가 일단 모자이크 해줄게.
친구예요, 친구, 진짜.
이거.
왜 반명한 반사진
아니, 이거 지금.
아니 이 시절에는 명함 사진
아니,
본인 신고하려고 그런 거지?
게 유행이었어요.
근데 기태영 씨 전화 연결 한번 더 해야
아니 그러니까 기태영 씨 이거 찍어서 일단 보내줘야겠는데 기태영 씨 이거?
아니 이게 웬일이야?
아니 이거 지금.
아니, 남의 가정 파탄 나게 하려고 그래요.
이게 옛날
아니 잠깐만, 정답인지 아닌지 얘기를 안 했네요.
정답이에요?
자, 우리 조보아 씨가 가져오셨네요.
예. 아니지 아니지.
아닌데 왜 이렇게 정답처럼 이거를.
아니
아니 아닌데 이걸 왜 정답처럼 얘기를 하니까. 자, 우리 태준 씨.
이거는 누나가 만들다가 실패한 것 같아요. 모자를 만들다가.
근데 이건 또 어디다
쓸 데가 없어요. 이거.
히잡 아니에요?
모자를 만들다가.
항아리 올릴 때 올리는 거 아니에요?
모자 목도리 쓰고 남은 실 뜬 건데 이거 머리띠.
이걸요?
머리띠요?
네.
아, 두통에 시달릴 때.
이거 뭐?
오. 이쁘네.
이렇게 펴서 하는 건데.
어디 봐요? 보여줘 봐요.
조보아 씨가
진짜 틀리다.
아, 이쁘다.
이쁘네.
야, 조보아 씨 하나 얻어갑니다. 예.
얻어가요?
득템 득템.
아, 좋네. 이거 하여튼 정답 확인해봐야죠. 자, 우리 예.
오민석 씨가 되게 예리하신 것 같아요.
아, 오민석 씨.
그러네. 저 뭐야?
이게 왠지 애기 거에 되게 정성을 많이 들여서 핸드메이드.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시간이 많이 들었겠어요. 이거 만약에 진짜 만든 거면 IOC면 아, 이거 진짜 그럴 것 같은데요? 자, 정답 확인.
저 베이비룸 거야.
자, 정답 확인.
다 맞췄어.
사생이에요 혹시?
사생이야 사생.
아니, 오민석 씨 세 개를 다 맞췄네요.
아, 저거 하다가 마지막에 고른 거.
아, 일단 저 이거 직접 저 우리 재료랑 이런 걸 사다가 예, 아기를 위해서 만드신 거군요.
네. 네네네.
아, 그럼 어떻게 요거는 민석 씨 어떻게 주죠?
민석 씨
나중에 결혼하시나요?
아니 뭐 조카를 주든 뭐.
조카.
입으시면 안 됩니다.
혹시 이제 결혼해서 아기 나면 드릴게요.
아, 이것도 또 안 되신다는 얘기군요.
우선 저도 둘째까지는 노려봐야죠.
자, 그럼 민석 씨는 찾기만 하고 지금. 아, 이게 이게 또 정성스레 만든 거기 때문에.
물건을 하나도 못 챙기고 있는데 오민석 씨 저 소원 하나 들어주죠.
예. 뭐 유진 씨한테 뭐 바라는 거 혹시 있으세요?
아, 이 중에서 제가 원하는 거 그러면 받을 수 있는 거 제가 하나 가져가도 돼요?
아, 혹시 뭐 허락을 받으셔야 돼요.
노리는 게
뭐 어떤 거?
혹시 뭐 목도리라든지 수장.
네네네.
아, 목도리 돼요?
목도리 돼요. 제가 만든 거예요. 저거.
아유.
네. 제가 제가요?
아, 진짜?
아, 이게 진짜 팬에게. 우리 저 예전 S.E.S 팬에게.
아이고.
지금 약간 팬미팅 하는 것 같아요. 팬미팅.
뭐 잘해가지고 1등 해가지고.
네, 당첨돼가지고 지금.
막상 여기서 되게 분위기 좋잖아요. 드라마 할 때 만나죠. 되게 어색해요. 진짜. 둘이 이제 씬이 그러죠. 예.
드라마에선 맨날 싸워요.
아, 그래. 아, 잘 됐네.
네.
그나마 다행이네.
아니 겨울씬에서 한번 메고 나와요.
그러니까요.
아, 네, 네.
올해 겨울씬에 진짜 뭐 지금 저 드라마 되게 굉장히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니 저는 오늘 진짜 신기한 게 2025년에 S.E.S랑 지금 터보랑 같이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그렇네, 그렇네.
이게 진짜 웬일이야.
아, 예전에 정말 우리가 연말 시상식에 항상 늘 함께했던.
맞아요. 근데 두 분의 모습이 그렇게 변함이 없고 너무 그대로라는 것도 놀랐고.
변하지가 않았어. 네.
서로 어떻게 기억하는지도 궁금해.
맞아.
아, 사실 유진이는 뭐 범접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근데 솔직히 저한테는 오빠는 뭐 같이 활동을 했지만 저한테는 완전 아이돌이세요.
아, 또 여기 아이돌이야?
왜요?
아이돌이 아이돌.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이?
아, 왜 내가 데뷔를 일찍 했으니까.
아, 너무 좋아했었고 데뷔하기 전에 학생 때 오빠 터보 춤 맨날 따라추고.
아, 진짜.
검은 고양이랑.
맞아.
진짜 그랬어요. 동생이랑 맨날 집에서 보면서 춤 따라추고 노래하고.
아, 진짜?
예, 진짜 그랬어요.
그 같이 활동할 때는 어떤 오빠였어요?
그때는 오빠가 기억에 옆에 있는 마이키 오빠는 엄청 까불까불했는데 그래서 마이키 오빠는 너무 웃기고 재밌고 근데 오빠는 되게 과묵해서 근데 오히려 그게 되게 멋있어 보이긴 했어.
맞아. 나 유일하게 대화를 했던 그 여자 연예인이 사실 진경이 그때 당시.
네.
저희 오빠, 그러니까 오빠 약간 그냥
그래,
그러니까 남동생처럼 그냥 <laughs> 남동생처럼 야, 너 잠깐 와봐라.
진짜로 뭐 예능 같은 데 나가다 말도 별로 안 하고 그랬는데 진경이랑
아니 다른 여자들이랑은 말도 안 하면서 맨날 나만.
남동생 스타일. 누나는 변한 거야.
근데 대중과 팬으로서 두 분을 제가 어릴 때부터 봤을 때는 너무 그 다른 행보를 걷고 있는 게 S.E.S는 저는 결혼이라는 걸 저는 생각을 아예 안 했었고 터보가 오히려 뭐 저 아저씨들은 빨리 결혼하겠지 했었는데
달랐지. 아, 그렇지. 야, 저 아저씨라니.
유진 선배님이 먼저 결혼을 맞아.
훨씬 먼저 했지.
전에 하셨고
오빠 결혼 축하드려요.
아유, 너무 고마워 진짜. 아, 고마워. 이거 가게 되네.
아니 이제 결혼한 지가 15년 차잖아요.
야, 진짜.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아니 뭐 결혼 생활에 대해서 약간 좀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말이 안 그래, 조언 좀 해줄 수 있니?
이제 시작이라서 얘는.
조언, 네. 3개월 차요? 안 싸우세요?
아니, 3주, 3주.
3주 차! 아, 그래. 3주 차면 뭐 진짜 좋을 때네요. 저희는 신혼 때 한 6개월을 진짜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싸울 일 없지.
뭐 때문에 싸워?
오히려
6개월을?
네.
어떤 거?
그러니까 연애를 뭐 짧게 하지도 않고 다 안다고 생각하는데도 뭔가 같이 사니까 하나하나 더 뭐 가치관의 차이라도 다 원래 되게 다르거든요.
다른 것들이 보이고.
아, 그래.
네, 그런 걸로 사소한 것까지 조금 부딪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연인 사이가 왜 사소한 걸로 조금 그치.
크게 크게 싸우죠.
기억도 안 나는 걸로 싸우고.
그쵸. 예, 조금 괜히 삐지고 막 이러면서 좀 싸우는 게 있잖아요. 그런 싸움들이 6개월 동안 되게 잦았는데 그 6개월간 인정하게 됐어요. 아, 이 사람 나랑 달라.
그렇지. 아, 그게 제일 중요해.
서로가 그렇게 됐어요.
예.
서로. 바꾸려고 하면 안 돼.
맞아.
진짜.
중요한 건 서로 이래야 되는 것 같아요.
서로.
예, 한쪽만 그러면 안 돼.
맞아요.
나는 진짜로 아예 터치를 안 해요. 그냥 아예.
아, 그래서
그러면 뭐 안아주지도 않고 뭐
원하는 거는 그냥
스킨십도 없고
키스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왜 뭐야 지금 결혼 3주차에 각방이 웬 말이야.
각방 쓰고
아니 그러지 않고 진짜로 저는 행복은 내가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줘야지 막 계획하고 이게 아니에요. 그냥 이 사람이 행복해 하는 걸 놔두면 그게 최고예요, 최고.
저거의 전제 조건이 뭔지 알아요? 저거의 전제 조건이 뭔지 알아요? 본인 운동하는 거 터치 안 하는 거예요.
No touch.
그러면 나도 너를 행복해.
아니 이거는 똑같이 내가 느끼는 걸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야. 내가 언제 행복하지? 아, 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게 해줬을 때 너무 행복하고 고맙거든?
근데 유진 선배님은 그 펜트하우스가 사실 지금 이 시대에 나올 수 없는 시청률이 나왔잖아요.
네.
맞아.
신드롬이었잖아요. 그래서 시즌도 엄청 많이 이어간 거고 그 아이들이 엄마가 이런 이렇게 배우라는 걸 좀 알아요?
알죠, 알죠.
몇 살?
배우이기 전 지금 이제 7살, 10살.
아, 그 정도면 이제 좀 10살은 알겠다.
10살은 알지. 10살은 무조건 알지.
예전에 그럼 S.E.S 했던 가수 했던 것도.
알죠, 알죠. 아기 때부터 이제 보여줬죠. 노래도 들려주고 해서 어렸을 땐 노래도 막 따라 부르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별 관심이 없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
그렇지.
한테 관심 있고.
누구 좋아해요?
투바투 뭐.
아, 그래.
아이브도 좋아했었고.
아이브.
이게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예.
계속 바뀌더라고.
아니 최근에 그 아이들이 엄마를 엄청 자랑스러워했다라는.
근데 최근에 그 케데헌이 떴잖아요.
네.
그게 이제 어쨌든 아이돌의 계보를 살짝 살짝 보여주면서
그렇지,
네.
약간 S.E.S 같은 그 그룹이 살짝 보여지고 해요.
그랬구나.
그리고 그렇게 뭐 모티브가 됐다 해서 이런 것들도 또 그러니까 그 얘기를
맞아, 맞아.
나오는구나.
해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야.
이야, 뿌듯하겠네.
그럼 저게 엄마야? 이렇게 막 물어보고.
그래도 뭐라고 대답했어요? 저게 엄마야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어요?
엄마일 수도 있고 바다이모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우리 엄마 SES래 저게 이렇게 얘기해주니 애들이 너무 막 좋아하더라고요.
그래, 뿌듯하지. 야, 엄청 뿌듯하겠다.
진짜 S.E.S 처음 나왔을 때 난 진짜 너무 충격을 받았어.
충격이었어 진짜. 맞아.
난 뭐가 충격이냐면 너무 예쁜데 춤을 과격하게 춰서 충격이었어.
너무 예뻐.
아, 맞아.
그때 킥 차고 막 이랬거든.
맞아,
그때 그 안무가. 아니 근데 유진이가 사실은 다 알지만 너무 예쁜데도 불구하고 성격이 너무 털털하고.
아, 맞아, 맞아.
그리고 결혼 생활 너무 잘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심지어 요새 너튜브에서 태영 씨랑 같이 이렇게 되게 라이브한 부부 생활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솔직하게 하시더라고요.
너튜브를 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지.
그냥 다 하니까.
되게 솔직하다. 되게 솔직하다.
아니, 그러니까 다 하니까 이제 우리도 해야 되나 이런 생각하면서 고민은 했죠. 근데 이제는 진짜 뭐 안 하면 약간 우리 손해일 것 같은 게 저희가 이제 슈돌도 해봤고 아빠가
맞아.
맞아, 그랬네.
그런 게 지금 와서 보면 너무 추억이고
추억이잖아요. 맞아.
맞아.
영상이 너무 많아서 예, 그래서 저희 오빠는 요새도 맨날 슈돌 영상 자기가 한 영상 보면서 밤새고 이래요.
그렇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laughs> 애기랑 나왔던 거 보면서 너무 좋아서.
그래. 추억이야, 추억이야.
앨범이죠, 앨범.
네, 그래서 그리고 뭔가 둘 다 배우인데 같이 드라마를 같이 하는 일은 별로 없잖아요.
거의 없으니까.
예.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둘이 같이 일을 하면서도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추억도 만들고 또 아이들도 같이 이렇게 출연도 하고 하면서 뭔가 이게 그게 너무
추억도 만들어지고.
맞아.
예, 유산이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나중에 다 기록이 되지, 기록이.
예.
그리고 또 태영 씨가 살림의 고수라고.
이건 약간 좀 오버한 것 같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육아의 고수도 육아의
아, 육아의 고수. 아,
육아의 신.
이유가 있다고. 뭐만 하면 끝장을 보는 스타일이시라고요?
맞아요. 뭔가 끝을 봐야 돼서 자기가 끝까지 못할 건 시작도 안 하고 파.
하는 거야, 시작하는 거야. 예.
무지 파요.
와. 그럼 육아도 처음에 내가 아이들을 케어하고 키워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 막 공부를 하고 막 이런 알아보고.
공부 엄청 해요. 네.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일단은 오빠가 결혼하고 신혼 2년 동안 공부를 무지하게 많이 하는 것을 봤는데 경제, 정치 막 이런 거를 공부를 해서 그냥 온 세상의 뉴스를 다 섭렵하는 거예요.
네. 어머.
눈 뜨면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뉴스를 보고 컴퓨터를 보면서 핸드폰 뉴스를 또 보고 있고 TV로 뉴스 틀어놓고 핸드폰 뉴스를 보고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완전 파고드는 스타일이구나.
네, 왜 그러는지도 몰랐어. 그냥 말도 안 하고 묵묵히 그런 일을 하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한 2, 3년 공부를 하더니 이제 재테크를 시작하더라고요.
오, 진짜.
오빠가 왜냐면 결혼을 했으니까 뭔가 가장의 책임감이 느껴진 거예요.
그럼 필요하지.
근데 이제 배우라는 직업은 좀 불안전한 직업일 수 있고, 예, 또 일이 언제 있다 끊기다 하는 거니까 그거 무게가 느껴졌나 봐요. 그래서 뭔가를 시작해봐야겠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적성에 너무 잘 맞는 거지.
진짜?
예.
와.
그래가지고
그 뭐 하시는데요?
뭐 주식 하시는 거예요?
주식도 하고 네네네.
부동산 뭐 이런 것도. 부동산.
그래서 약간 부동산의 신이 된 것 같아.
그래, 중요해. 진짜?
네.
부동산이요?
그래서 주위에 부동산 아줌마들이 와서 막 물어봐요.
와.
왜냐 정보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막 물어보지.
네, 뭐 이렇게 강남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가다가 저 건물이 저거 뭐 건물이 어디 뭐 지리 뭐 다 알아.
용적률이 어떻고 뭐.
네.
아, 공부를 많이 하는구나.
근데 원래 그랬던 사람이 아니고 딱 결혼하고 공부를 시작했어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것처럼 육아도 애를 딱 낳으니까 육아 서적서부터 해서 인터넷을 완전 파더라고요.
진짜 믿음직한 남자다.
울면 안 놓는 거지.
너무 믿음직해요.
네.
그래서 지금 투자를 한 게 지금 성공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 저희 집안 가게는 오빠가 봐요. 저는 일절 관여를 안 해요.
정말?
네. 네.
아니 그 태영 형님이 운동도 완전 끝장 보는 스타일이라고.
아 그러니까.
몰랐네. 정말.
운동량이 종국이 형이랑 좀 비슷하다고.
아 진짜?
나는 오빠 만나게 해주고 싶은 거야 옛날부터.
진짜. 짐종국이네.
왜냐면
한번 나와야겠네, 짐종국이.
그러니까요. <laughs> 20대 때 운동을 한번 했었나 봐요. 그래서 체지방을 1%까지 뺐었어요.
1%?
네.
죽을 텐데.
진짜로. 그리고 내가 옆에서 봤을 때 오빠가 운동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오빠는 뭐 이거에 관련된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혹시 기태영 선배님도 땡기면서 웃으세요? <laughs> 종국이 형 웃거든요.
그리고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다.
달콤하다.
그래가지고 엄청 운동을 지금 그래서 하는데 문제는 운동을 하고 오잖아요. 한 부위를 20세트, 그러니까 20번씩 40세트를 하더라고요.
에?
그러니까 20번씩 40세트를 하더라고요.
에? 진짜 열심히 하네.
40세트 그 가능해요?
원래 3세트 하는 거 아니야?
3세트, 12개씩 3세트 끝.
제정신의 무게가 아니지 않아요? 이게 3장 반이니까 160. 하나 더, 하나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 더 해. 둘.
그래서 그렇게 딱 하고 집에 오잖아요. 밥을 못 먹어요.
다 빠져서.
숨도 차고 너무 힘이 다 빠져서.
목표는 대회 나가는 대회 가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해?
왜 그렇게까지 하지?
아 근데 나는 태영 씨 잘 모르는데 지금 이제 유진 씨한테 들어서 듣는데 진짜 멋있다.
맞아요.
또 반했어?
또 반했어?
이번에 태영 씨한테 반했어?
그거를 왜? 왜?
목표한 거를 이루는 이런 집념이 멋있다는 거지.
진짜 집념의 사나이야 한마디로.
멋있다, 멋있어.
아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짐종국에 나가봐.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유지가 얘기하면 해야지.
해야지. 어떻게 바로 초대가 가능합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본인 루틴으로 한번 우리가 싹 돌려줘야지.
나 놀러 가서 봐야겠다.
와서 직접 그래 되지. 재밌겠다. 아, 재밌어, 재밌어. 그럼.
네. 아, 나 오늘 여기 나온 목표를 이뤘어요.
문제는 욕심 없어 이제?
자, 자, 자. 아.